자, 우리 각 부서에서 목사님 또 얼굴 보면서 말씀 듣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 짧은 말씀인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짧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의 전부를 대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시온아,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목사님이 단추를 잘못 끼면은 옷을 제대로 입을 수 있을까 없을까? 첫 단추, 첫 번째 단추를 두 번째 구멍에다 끼고 하면서 쭉 옷을 입으면은 이상한 모습이 되겠지, 그지? 어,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믿음의 첫 번째 단추라고 해도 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믿지 못하면 그 다음에 인간이 시작되고 인간이 타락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들, 그 모든 하나님 나라의 회복, 이 모든 것들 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이 말씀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가, 사실로 믿는가, 이게 그 다음에 나오는 신앙의 내용들을 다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믿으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태초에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한번 보세요. 그림을. 그림 보시면 하나님이, 예, 그림이 안 나오네. 자, 하나님이 처음 시작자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처음 시작자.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근원이 되신다. 하나님이 첫 번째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공부를 해도, 뭐 수학을 해도 국어를 하고 역사를 하고 해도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왜? 하나님이 모든 것에 시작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그 모든 근원이 누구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작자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이 태초라고 하는 이 시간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태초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출발 지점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시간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태초가 있으면, 맨 처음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맨 마지막도 있는 거예요. 끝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처음 일을 행하신 게 있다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 완성을 시킬 때까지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것도 과거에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지금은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고 또 앞으로 구원받을 거예요. 완전히 구원받을 거예요. 그 모든 완성을 시켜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시간의 한계 속에 있다가 죽고 나면 어디로 가요? 영원으로 가요. 영원. 네. 그러니까 시간이 창조되어서 태초, 맨 마지막 그 기간이 있어서 우린 그 마지막을 살고 영원으로 가요. 영원. 그럼 영원은 뭐냐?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시간들이 계속되는 게 아니라 시간 자체가 없어. 그런 게 없어. 그러니까 매, 이것도 잘못된 표현인데 매일매일 새로운 거예요. 시간이 계속되면 지루할 것도 있고 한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느낄 수가 없어요. 예. 이제 그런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태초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 여러분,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출애굽해가지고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섬긴다고 얘기는 했지만 다른 신들도 많이 섬겼어요. 우상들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절하고 숭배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모세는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얘기해 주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창조 기사를, 창조의 내용을 쭉 설명해 주는데 거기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서른두 번씩이나 나올 정도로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 다른 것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다른 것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천지를. 이 천지를이라고 하는 의미가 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은 천, 하늘의 영역, 영적인 세계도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그리고 지, 이 물리적 세계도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세계를 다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이 다스리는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은 모든 것에 다 있어요. 하늘 올로, 하늘 위로 쭉 올라갔더니 거기에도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셔요. 바다 밑으로 땅 끝까지 갔더니 거기에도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계셔요. 바다 끝까지 갔더니 거기에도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교회 안에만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은 교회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삶의 모든 환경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배가 아파. 그럼 배가 아프면 하나님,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나을 거예요. 저는 약도 안 먹고 병원에도 안 갈 거예요. 막 기도했는데 계속 아파. 어떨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낫게도 해주셔. 근데 어떨 때는 계속 아파. 그리고 그 친구가 그래요. 나는 죽어도, 난 죽어도 병원은 안 갈 겁니다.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단 말이에요. 병원에 가야 돼요. 왜? 병원에 가는 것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어요. 병원에 간다고 다 낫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낫게 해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낫는 거예요. 거기에도 의사 선생, 의사 선생님들 통해서, 약사 선생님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면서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곳은 아무 군데도 없어. 우리는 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네 번째로 창조하셨다 그랬는데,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 할 때는 뭐가 기존의 어떤 물건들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창조한 걸까요?
예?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창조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 히브리 말로, 이스라엘 말로 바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바라, 바라. 그 바라라고 하는 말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는 그것을 의미할 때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원래 있는 것에서 다른 것을 만들 때는 다른 단어를 사용해. 근데 오늘 성경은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걸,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게 뭐냐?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의 시작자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완성시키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뭐예요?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의 어떤 생각대로 우리의 인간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이해해서는 안 돼. 우리 인간하고 다 똑같은 거라면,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 다 이해될 거라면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라고 할 수 없죠. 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진화론을 이야기해. 어? 단세포에서 어떻게 이렇게 고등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어? 그리고 또 뭐 빅뱅 이론이 있어. 우주가 팍 폭발했다고. 아주 점과 같은 거기에 물질과 에너지들이 다 있다가 어느 한순간 뻥 터져가지고 지금의 우주가 형성됐다고 그래. 그런데 그렇게 처음에 존재했던 최초의 물질은 어디서 난 거야? 그리고 또, 또, 그리고 폭발시킬 만큼, 막 팽창시켜가지고 폭발시킬 만큼 그 큰 에너지는 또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뻥 터뜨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질서가 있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워? 예. 여러 가지 방식에 있어서 허점이 너무 많아. 사실 아닌 거를 하나의 가정이라고 생각하고 그 토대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끄집어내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 이 세상 모든 만물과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거를 믿고 그것을 진리로 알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나누었습니다. 태초